네, 안녕하세요. 큰쭌TV의 큰쭌이다. 네, 오늘 할 게임은 빅페인트볼이라는 게임이고요. 사격, FPS 장르 이렇게 맞추면 됩니다. 아, 사망, 출동, 다시. 오케이, 사격. 인별이거든요, 이게. 아, 얘구나. 와, 이걸 어떻게 이겨. 2000, 나 몇 원, 아, 이것도 사지 못하잖아. 단총? 가자. 옆으로 뛰어갑니다. 옆으로 갑니다. 아! 아, 죽인다. 어라. 어라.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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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돈 벌었다. 많이 벌었다. 4,500원 모으는 거야. 쇽쇽, 쇽쇽. 샥샥, 샥샥. 쇼쇼쇼쇼. 아, 뒤에 있었어. 한 750원? 가는 거야. 가자! 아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로드롤라라! 오케이, 죽였어. 오케이, 죽였어. 얘는 뭐지? 이따가 와서 따 뒤치기 뒤치기! 우와! 야! 아, 저건 생각하지 못했네. 어? 사자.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 일직선으로 나가, 이게. 하면, 아, 일직선으로 나가지. 아까 같은 경우에는 다 일직선으로 안 나갔어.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더 좋다는 거. 오케이. 여기 레이더 있지? 요 앞에 있다, 애들이.
하는 곳이 또 달라졌어. 오케이. 아, 죽었다, 죽었다. 아, 죽었다, 죽었다. 아, 죽었다. 그쵸? 그래도 이게 좋긴 좋은 게 일직선으로 가서 저한테는 아주 좋습니다. 죽였어. 그리고 이건 했는데, 물론 하자마자 죽이냐. 아쉽네. 레이더 발동. 죽을 것 같아. 아이고, 어딨어. 아, 죽었다. 다시. 아, 나 4등이네. 먼저 100플레이어를 처치하라고? 아, 헬인데 난이도. 이렇게 죽였어. 아! 깎게 죽였다. 이게 죽냐. 다시. 천. 됐다. 따발총. 아, 무적이, 아! 아, 얘. 아, 얘가, 안 돼. 아. 오케이, 죽였어. 아, 6,750원짜리 살 수 있다. 기관단총. 오케이, 가자. 무한이지? 무한이구나. 일직선을 안 가네, 얘는? 근접력이구나. 아, 뭐야. 그냥, 아니. 이게 좋아, 이게. 이건 일직선으로 가기 때문에 이게 상당히 더 좋다. 제발 살려줘. 라이더, 발동. 아, 진짜 안 돼! 멈춰! 아, 안 돼. 나 4등으로 밀렸어. 오케이, 죽였다. 오케이, 죽였어. 한 명 더 죽였고. 죽을 것 같아.
제발. 와씨, 이건. 아, 이건. 이렇게 죽였어? 레이더 해. 죽어도 돼. 죽였어. 레이더 없잖아. 아, 레이더 있어야 되는데. 이게 없냐? 이게 없고. 레이더 써. 아, 이게 좋네. 아, 피구네, 저건. 피구. 우리가 좋아하는 피구. 엑스펙트람. 엑스펙트람. 아, 죽었. 안 사요. 똥. 터렛을. 오케이, 사용하고, Z 버튼. 아니. 내 거 부셨어, 이 자식아! 난 죽는다. 나는 한방샷이다. 죽었다. 이거는 어떨 때 사용하냐면 가까이 있는 거나 한 방에 다 쏠 때. 아, 이게 맞냐? 안 된다. 다시 간다. 아, 그냥 다 죽이다! 아, 죽어라! 아! 드론! 레이더 발동! 쪽에 다 있군. 발사! 발사! 어어. 아, 이건. 잠시만.
아라라라라라라라. 아, 할까? 아니야. 엄프 모아야 돼. 으악! 아, 이게 맞네. 사각지대야, 나 사각지대. 여기에 맞으면 여기에 죽고, 여기에 죽으면 여기에 죽고. 오케이. 이거는 그냥 페인트볼로 하는 거라서 괜찮아. 이렇게 죽였지? 아, 얼음 피해. 오케이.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아, 안 되는데. 아니다. 우리 팀이구나. 쩔었다, 이번 거는. 자꾸 누가 쏘는데. 아, 여기 있구나. 잘 잡았고. 누가 내 거 부셨냐? 아, 저게 맞네. 같이 가자, 그럼. 뭐, 핵. 야, 얘가! 안 돼, 멈춰! 연속 처치, 유? 뭐해? 야! 너무 비싸잖아, 그건! 와. 그래도 살았다. 아, 안 된대. 야, 이 핵들아! 핵이다, 이거다! 핵이다! 안 돼! 58? 아니, 우리 팀! 우리 팀! 힘내! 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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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다! 아, 가자! 아라라라라라라라! 자, 일단, 털에 부시고, 나와서, 옆에 봤죠? 쏘. 아, 이게 맞네. 아, 무기. 12,500원 아직도 안 됐어? 아, 14,750원이고, 뒤치기 하고 뒤에서 때려? 뭐지, 이거? 모르겠다. 요게 있을 테고, 없네. 그러면 나와서, 요쪽 가서, 요쪽, 아니, 사이로 하는 건 좀 그렇지 않나? 제트키, 써. 여기 다 물려있다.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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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쏴, 죽여, 쏴, 죽여. 오케이, 잘했어. 아, 이게 맞네. 가자. 13,750원 모아야 돼요. 여기서 벗어날 수 있다고.
이렇게 죽이고 털 사용하고, 아, 스페이스 스페이스 연사했고, 아, 가능할 뻔했는데. 와, 26,000. 야, 겁나 많이 주네. 가꿀. 예전맵. 아, 클래식 가야지. 14,000, 뭐야, 13,000원 안 되네? 아, 엠살카 8,000. 아, 일단 모르겠고. 레드팀이네. 가자, 그럼. 무빙 잘해야 돼. 아, 앞, 4, 엄프, 구매. 어디, 얼마나 빠른지. 빠르다. 가자, 그럼. 아니, 이게 가까이 가지를 못하면 이게 죽는 거라 잘 해야 돼, 이게. 죽었다? 옆면에? 그러면 얘는 살아있으려나? 아, 아보카도가 우리 팀에 오면 무조건 이긴다. 아, 아보카도야, 힘. 아, 아이! 안 돼! 오줌 같기, 엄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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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프. 엄프의 힘을 받아 가는 거야! 가자! 가자고, 얼른! 오케이, 준비, 고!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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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 되네? 어, 못 올라가네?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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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쟤 잡아! 쟤 잡아! 잡아! 오케이, 잡았고. 어딨냐, 얘. 여기 있다! 아! 아, 맞출 뻔했는데. 아, 아쉽네요. 네, 오늘은 이 게임은 페인트볼. 그냥 페인트를 던져가지고 상대방을 맞추면 되는 아주 평화로운 FPS 게임, 페인트볼이라는 게임이었습니다. 아주 좋은 게임이었어요. 이게 일직선으로 안 가고 이게 이렇게 옆으로 아래로 한다는 게 참 참신한 거였어. 일반 FPS 게임은 그냥 오씨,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이런 것도 있고 뭐 밑에 드론이나 핵이나 그런 것도 있어서 참 좋았고. 뭐야, 여기 있네? 죽어. 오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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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냐. 이렇게 맞추고 설치하고 레이더 쓰고 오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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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냐. 테러 터렛. 여기 있다. 이렇게 쏘고. 아, 막았다. 맞았다. 아, 이게 안 좋은 점이 이게 타는 게 너무 어렵다. 잘 못하면 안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안 좋은 거, 한 판이 너무 길어. 그래서 도중에 나가야 할 때도 있고. 응. 그거 빼면 다 좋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아, 돌려. 샥샥 쉑버거. 와우. 아, 내가 잡았는데. 끝.